안녕하세요. 다육이 이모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께 제가 다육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보실까요? 아, 보면은 진짜 예쁜 생각이 막 들으시죠? 그리고 이렇게 예쁜 다육이를 보면 기분이 좋아지시죠? 힐링이 되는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다육이를 요새는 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 반려식물이라고. 아, 진짜 반려식물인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은 다육이 한번 보고 얘들이 얼마나 컸나, 아니면 색깔이 어떻게 변했나 이러면서, 이러면서 그 마음이 힐링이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참 좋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거 한번 보실까요? 일단 먼저 소개해 드릴 거, 일단 제일 큰 거 이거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얘는 창 종류죠. 창 종류. 창 종류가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립스틱입니다. 립스틱. 근데 얘가 굉장히 대형 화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참 예쁩니다. 얘도. 얘도 예쁜데 얘가 아직 그렇게 진짜 가을이 들어서 물이 들을 정도로 그렇게까지 물이 들은 상태가 아닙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색깔이 예쁩니다. 얘 여기 겉테두리 한번 보시겠습니까? 아, 이 빨갛게 물든 것들 보시면 진짜 너무 예쁩니다. 얘 자체가 그래서 립스틱을 바른 모양인 것 같다. 그래서 립스틱 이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 하엽이 있는데 하엽은 떼지 않았습니다. 얘 자체로도 멋이 있는 것 같아 가지고 떼지는 않았는데 참 예쁩니다. 얘 립스틱을 보고 있으면 립스틱의 이 끝 모양을 보면요, 아주 날카롭습니다. 날카로우면서 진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 형용사 있죠. 칼칼하다라는 느낌이 팍 오는 이 다육이입니다. 창, 창 종류 중에 립스틱. 그리고 이 잎장이 아주 단단합니다. 그래서 얘는 여름이 돼도 겨울이 돼도 잘 죽거나 망가지거나 하지 않는 다육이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다육이 애호가들은 보통 이 창 종류, 그 중에서 립스틱들은 다 하나씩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우, 이렇게 큰 다육이, 창, 이렇게 큰 립스틱은, 음, 키우려고 치면은 진짜 여러 해를 키웠겠죠? 여러 해를 키웠을 것 같습니다. 이 꽃들은 다 이 꽃대입니다. 이 꽃대는 이 꽃이 다 졌습니다. 어, 창이 꽃이 피나, 피는 것, 창도 꽃이 피는 것 같습니다. 이 꽃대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꽃이 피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창이, 창 종류인 립스틱이 꽃을 피운 거는 한 번도 보지는 못했습니다. 근데 이 꽃대가 이렇게 많이 있는 거 보니까 얘가 자라나면서 그래도 꽃을 여러 차례 피웠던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릴 거는 이거입니다. 아메치스. 아메치스 여러분들 다 가지고 계시죠? 이 아메치스는 색깔이, 색깔이 이렇게 초록색 빛을 띄어가지고 참 예쁩니다. 그래서 다육이 식물이 보통 색깔이 이렇게 초록색이잖아요. 그 중에서 이렇게 아메치스 같은 보라색이 하나가 끼어 있으면 참 색깔적으로 잘 어우러지는 느낌을 받습니다. 그래서 좋은데 문제는 이 아메치스 문제는 한번 보시겠습니까? 아, 이거 얘는 진짜 한 번만 잘못 만지기만 해도 이렇게 뚝, 뚝 떨어집니다. 얘 지금 떨어지려고 준비 중입니다. 예, 뚝 떨어질 겁니다. 그러면 얘가 떨어지면 애석해 하지 마시고 여기에다가 살짝 얹어 두시면 얘가 또 뿌리를 냅니다. 근데 그 뿌리를 낸 거를 가지고 다시 아메치스를 번식을 시킬 수가 있는데, 우리 일반 사람들은 이 아메치스 뿌리 내린 걸 가지고서 번식시키기에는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걔가 자랄 때까지 언제 기다릴 수 있나요? 저 같은 경우는 인내심이 <laughs> 많지 않아서 그렇게까지 기다리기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어쨌거나 간에 얘를 제가 이렇게 집어넣고 꺼내면서 얘가 이렇게 조금 터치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얘가 떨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게 얘입니다. 얘 제옥, 제옥입니다. 제옥 참 특이하게 생겼죠. 얘 한번 보실까요? 얘가 이렇게 초록색이잖아요. 초록색인 거는, 연두빛인 거는 그래도 가격이 좀 싼 것 같습니다. 근데 얘가 보랏빛일 때는 제옥이 있습니다. 근데 얘가 만약에 보라색을 띠잖아요. 그럼 걔 이름은 자, 자색이라고, 자색하면 우리가 보라색을 얘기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자, 제옥이라고 합니다. 근데 얘는 제가 딱 보니까 정말 신기해가지고 샀습니다. 얘 한번 보실까요? 여기가 맨 밑에 여기 하나가 자구가 달려, 얘 하나가 있고 어미겠죠, 얘가. 그러면 얘가 다시 잎이 벌어지면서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또 자구가 생성이 되고, 그리고 이 자구 위에 또 다시 자구가 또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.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 얘는 또 여기 사이에 난 빈틈 사이에 빈틈이 벌어지면서 요 사이에서 또 자구가 나겠죠. 특이합니다. 이렇게 좀 특이한 선인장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얘가 그렇게 예쁘다는 생각은 들지 않는데 얘가 번식하는 방법이 참 특이하구나 싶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. 특이합니다. 얘도 제옥이었습니다. 그 다음 얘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까? 얘 이름은 리치아이입니다. 리치아이. 리치아이. 그러니까 꼭 무슨 좀 부잣집 애 같죠. 부잣집 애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어떻게 보면은 얘 모양이 괴마옥하고 언뜻 비슷한데 괴마옥하고는 이 입장이 좀 다르죠.
저는 이 리치아이 잎장이 이렇게 난 거를 보고서 얘를 샀는데 특이했고 이뻐서 샀는데 얘 잎장이 되게 얇을 줄 알았어요. 근데 이렇게 만져보니까 얘 잎장도 만만치 않게 두껍습니다. 그래서 아, 역시 사막에서 사는 식물들은 잎장 하나하나가 다 이렇게 물을 머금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 두껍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. 리치아이입니다. 얘도 참 잎이 이렇게 나니까 예쁩니다. 만약에 얘가 리치아이가 이 잎이 나지 않잖아요. 그러면 별로 볼품은 없습니다. 근데 얘는 지금 잎이 이렇게 예쁘게 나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. 아, 예쁩니다. 그 다음에 요 옆에 뒤에 있는 거 한번 보시겠습니까? 얘는 썬로즈입니다. 썬로즈. 썬로즈. 얘는 그냥 파릇파릇해서 파릇파릇한데 여기 사이에 중간에 꽃이 이렇게 펴가지고 그냥 이 신선한 느낌에 제가 샀습니다. 썬로즈. 근데 이런 거는 이렇게 사다가 집에 걸어 놓으면, 거실 같은 데 걸어 놓으면 얘가, 어, 공기 정화도 되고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얘가 다육식물이 공기 정화력이 엄청 세다고 합니다. 그래서 공기 정화에 피, 필요한, 공기 정화가 필요한 집 같으면은 이런 거 하나씩 사다가 놓으면은 공기 정화도 되고 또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힐링도 되고.